안녕하세요. 어제 2월 14일 날 그 친형 강제 진단 관련한 그 재판이 있었죠. 근데 신문 기사에는 전부 강제 입원시켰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건 아니고 강제 진단을 위한 입원 과정을 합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진행하다가 중단했는데 그것을 이재명한테 뒤집어 씌워가지고 경기도지사 끌어내리려고 온갖 사방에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고발을 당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을 어머님 입장에서 이렇게 또 타이틀을 걸어준 기사가 있어가지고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 기사 제목이 아들이 심한 조울증을 앓고 있어서 이렇게 하면서 이재명 어머니가 그 당시 2012년 그 당시 이재선의 상태가 너무 심해가지고 뭐 집에 와서 방화 협박도 하고 폭력도 행사하고 그랬잖아요. 예, 그리고 또 오래전부터 그런 조증 증세가 있어가지고 문제가 심각했었는데, 그래서 그때 정신보건센터에 진단을 의뢰할 때 작성했던 그 내용 중에 일부입니다. 예, 그래서 그 관련 기사 먼저 전해드릴게요. 네, 오마이뉴스 기사인데요. 제목을 아주 잘 뽑아줬어요. 이재명 모친이 한 얘기인데 아들이 심한 조울증을 앓고 있다. 예, 그렇게 하면서 글이 시작되는 건데 그 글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이 사건은 어머니의 요청으로 친형의 정신질환에 대해 강제진단 절차를 밟다가 중단한 것입니다. 이렇게 이재명 도지사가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 사건은 강제입원 사건이 아니라 강제진단 사건이다. 온 신문에 다 지금 이재명이 자신의 권력을 동원해가지고 강제입원 시켰다. 거기에 대해서 재판하는 거로 지금 다들 알고 있잖아요. 언론엔 전부 강제입원이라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온 국민이 지금 오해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것은 강제 진단 사건이다. 진단을 받기 위해서 본인이 직접 발로 안 가니까 강제로 데려다가 대면 진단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상황까지도 안 갔고 그냥 중단을 했다. 강제 진단을 받으려다가 중단한 사건인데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이렇게 못살게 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재명 지사의 모친 구효명 씨는 2012년 4월 10일 성남시 정신건강센터에 제출한 정신건강치료 의뢰서에서 우리 아들 이재선은 현재 심한 조울증을 앓고 있는 상태이고 치료가 필요하지만 본인이 완강히 치료를 거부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현재 82세로 세상을 살 만큼 산 노인의 희망이라는 것은 셋째 아들 이재선이 온전한 정신을 가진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특히 이재선은 정신 이상이 심해지면 특히 동생을 힘들게 하는데 이런 모습을 보면서 어머니는 건강할 때 아들 병을 고쳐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그러면서 아들이 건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 이렇게 호소를 했어요. 네, 그리고 그 정신건강치료 의뢰서에는 이재명 지사의 친형 이재영 씨와 그리고 동생 이재문 그리고 이재옥 씨도 서명을 했어요. 네, 그 서류가 있고, 그리고 이재명 도지사는 이재선 형님 외에 다른 가족들은 이 땅의 서민으로 성실히 착하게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재명 도지사가 참 정치하느라고 조금이라도 도와주지 못하고 그러고 있지만은 그래도 힘들게 어렵게 살지만은 다들 행복하게 지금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만족하고 살고 있고, 이재명 도지사가 정치를 잘할 수 있도록 그 형제들도 그냥 조용히 잘 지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안에 여자가 잘못 들어오는 바람에 이재선 씨가 저렇게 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이재선 씨만 아니었으면은 정말 그 화목한 가정이었어요. 하지만 어떻게 하겠어요. 이재명은 정치 신념이 있기 때문에 측근들을 이렇게 가족이더라도 자신의 권력을 이용해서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그랬기 때문에 이런 집안 사단이 일어난 거예요. 근데 그 형수라는 여자가 처신만 잘 했으면 되는데 이게 너무 욕심이 많은 여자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남자를 그렇게 꼬셔가지고 더 이상한 길로 빠지게 저렇게 만들어버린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정말 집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된다고 이제 그런 얘기들을 또 많이 하더라고요. 여자분들 들으면 또 기분이 나쁠 수 있겠지만은 어쨌든 이재명 이 관련 이 사건은 그 형수란 여자가 잘못 들어와서 집안을 다 망친 게 아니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 생각도 물론 그렇고요. 예. 일단 그래서 이재명은 합법적으로 진행을 하다가 중단한 것이다. 예, 이렇게 됐고요. 서류를 잠깐 보겠습니다. 네, 이거 2012년 4월 10일 날 어머니와 형제들이 이재선 정신감정 치료 의뢰를 한 그 서류예요. 그래서 왼쪽에 의뢰서 오른쪽에는 그 내용을 적은 건데, 여기 보면 아까 다 얘기했던 거, 저는 정신건강치료를 의뢰한 대상자 이재선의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쭉 얘기를 하고, 현재 심한 조울증을 앓고 있는데 이 우울증을 처음 갖게 된 것은 15년 전 8살 된 딸을 병으로 잃고 나서 시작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재선 씨도 그 형님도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네요. 그래서 우울증이 오게 됐는지, 네, 이런 얘기를 어머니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신 이상이 심해지면 특히 동생을 힘들게 한다. 예, 이렇게 하면서 아들의 병을 좀 고쳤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글을 남겼어요. 그래서 밑에 그 동생하고 형하고 사인을 이렇게 남겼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의뢰서를 한번 봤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봤듯이 이재선 그 형님도 그 뭐 15년 전에 딸을 잃었는지 그 안타까운 사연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사연도 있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 그 형님네 부부를 또 이렇게 끌어들여 가지고 이렇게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 사람들을 다 그냥 데려다가 정치적으로 이렇게 이용하는 것은 정말 인간으로서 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이게 한 사람을 두고 이렇게 그 상대방도 지금 아픔이 있는 사람인데 이재선 씨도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정말 지금이라도 좀 이 정치권에서는 제발 좀 이렇게 개인적인 사적인 일 가지고 이러지 좀 말아주세요. 정치적으로 뭔 잘못이 있으면은 뭐 부정부패가 하나라도 있나 그런 게 있으면 몰라도, 이게 너무너무 일 잘하고 이러는 이재명을 어떻게 가족사를 이렇게 완전히 다 온 세상이 다 알게 이렇게 만들어버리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는지 정말 너무너무합니다. 너무해요 정말. 이재명에 대한 사건은 전부 음해, 이재명을 어떻게 죽여보려고 음해를 하는 그런 사건들밖에 없어요 지금. 네, 여기까지 하고요. 마지막으로 저기 문파 정치인들, 그리고 극문, 그 밑에서 일하는 그 극문 사기꾼들 잘 좀 들어요 좀. 이제 이재명 좀 그만 좀 괴롭혀. 이제 더 이상 털어도 나올 것도 없으니까 이번 사건 다 정리되면은 그만하라고 이제. 어? 이재명한테 무슨 일 생기면은 정말 너희들은 정치 생명 다 끝난 줄 알아. 가만히 안 있는다 이제 여기. 어? 이재명이 문제가 생기면은 이 지지자들이 가만히 있을 것 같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인데 이렇게 들들 볶고서 만약에 쫓겨난다 그러면은 그냥 끝장인 줄 알아. 문파들 다 끝장인 줄 알아. 알았어?
그리고 정치 똑바로 해. 너희들끼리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러지 말고 국민들한테도 좀 나눠주란 말이야. 이재명 봐. 이재명 도지사 다 나눠주잖아. 돈 아껴가지고. 그렇게 좀 정치하라고. 인간들이 어떻게 너희 뭐 문파만 잘 먹고 잘 살래? 정치 그따위로 하지 마. 이상입니다.